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시는 것뿐만 아니고 베드로까지 걷게 하심은 예수님 자신의 능력이 얼마나 큰가를 봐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걸 보이기 위한 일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또 베드로가 물 위를 걷게 된 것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서 믿음으로 걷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했고, 그러면서 주님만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걷게 한 것도 아니었다는 것을 살펴보았죠. 제자들은 죽음의 고난 속에 있는 그 풍랑이는 밤바다를 예수님이 걸어가신 것과 또 베드로를 물 위로 걷게 한 것은 예수님이 가지고 온 세계, 그 주님이 주인인, 예수님이 주인인 천국이 이 세상에 침투해서 나타난 결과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세계인 주님의 천국이라는 환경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인간은 이 인간의 지식, 경험, 이해력 같은 것으로 그 주님의 천국을 감지하고 느끼고 깨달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주님에 대해서도 유령이라고 말하고 유령의 세계라고 반응을 한다는 것입니다. 알지 못하는 것, 두려움의 대상이니까. 그것은 진짜 천국의 세계에 대해서 인간의 능력으로는 알지 못하고, 그래서 주님의 진짜 천국을 인간은 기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기대한다고 하는 그 천국은 어떤 천국일까요? 그 천국은 불교의 극락과 같은 인간을 행복하게 해주는 가짜 천국, 지옥일 뿐입니다. 결국 주님의 천국은 그 천국이 이 세상에 밀어 닥쳐서 택한 자는 그 천국으로 끌림을 당하죠. 끌어당김을 당하죠. 그래서 천국은 인간의 노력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그냥 천국이 그물처럼 던져서 덮쳐짐으로써 그렇게 천국 백성이 되어지고, 반대로 이 세상은 이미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받는 현장임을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예수님과 베드로가 물 위를 걷고 또 빠지고 하는 사건이 됐다는 것을 설명해 드렸죠. 그래서 인간 베드로가 걸었기에 우리도 주님을 온전히 믿고 말씀만 의지하면 걸을 수 있고, 대신 불가능한 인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해석은 마귀적인 인간 중심적인 해석이라는 것이죠. 이제 물에 빠지는 베드로에 대해서 오늘 이제 살펴볼 텐데, 지난주에는 물에 걷는 베드로를 살펴봤죠. 오늘은 물에 빠지는 장면을 초점으로 해서 살펴볼 텐데, 사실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것과 물 속에 빠지는 것 둘을 나누면 안 되고, 이 전체 사건을 통해서 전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님의 천국이 어떤 곳이고 또 그 천국은 어떻게 죄인이지만 택한 자가 들어가는지를 설명하는 전체적인 사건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베드로가 물에 빠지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은 하겠지만 전체적인 관점에서 설명을 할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나도 걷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기 때문에 걷게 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지난주 설명드린 것처럼 나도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하는 그 말은 베드로가 할 당시에는 풍랑과 그 바람에 의해서 이제 죽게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 그리고 어떤 물체가 물 위로 걸어오는데 그분이 유령으로서 이제 우리를 죽이러 온다고 생각하는 그런 상태였는데 갑자기 유령이 아니고 예수님이라는 말에 베드로가 너무 기뻐서 제정신이 아닌 가운데 그냥 자기도 모르게 내뱉은 말이었어요. 물론 성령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주님의 천국의 세계가 이 세상 현실에 이미 들어왔다는 것을 증거하기 위한 목격자요, 증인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 말을 베드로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게 하고 실제로 천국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그 오라 하시는 말씀, 예수님이 오라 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에 의해서 베드로가 물 위로 끌려가게 된 것이죠. 다시 말하면 주님이 가지고 오신 천국의 양탄자가 베드로 발 앞에 펼쳐졌기 때문에 걸었던 것이죠. 이제 그렇다면 베드로가 예수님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이 말씀을 듣고서 정신없는 상태에서 내뱉은 베드로의 말을 들어보면 베드로의 믿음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이 걷게 됐다는 걸 알게 돼요. 14장 28절에 보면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게 하소서 이렇게 말하거든요. 사람이 정신을 차리게 되면 진실을 왜곡하게 됩니다. 그럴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자기의 자존심, 자기의 가치, 그런 본성적으로 자기를 지키려고 하는 그러한 그 본성이 인간에게 있기 때문에 정신을 똑바로 차리면 분명히 약간 왜곡할 수밖에 없는 일이에요. 근데 정신이 없을 때요. 베드로가 지금 죽을 줄 알았는데 살게 되잖아요. 그때 정신이 없을 때, 그럴 때는 뭘 준비하고 자시고 할 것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베드로가 그런 상태에서 내뱉는 베드로의 말은 베드로의 본성의 자연스러운 말이에요. 내면에 있었던 그것이 그냥 흔들어 버리니까 순간 푹 찔러니까 팍 나와버리는 거예요. 베드로도 놀랐을 겁니다.
이제 베드로가 어떤 말을 한가 한번 보시겠습니까? 지금 베드로가 유령인 줄 알고 이제 죽었다고 생각하였는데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말씀을 이제 100% 믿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이분이 예수님인가 확인하고 경험해야만이 당신이 예수라는 사실을 믿겠다는 질문이에요. 그러면서 자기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어야 그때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예수님이라고 믿어주겠어요? 그 질문을 지금 나 물 위로 걷게 해주세요. 이 뜻이에요, 여러분. 그냥 뭐 나도 물 위로 걷고 싶어 믿음으로 걷고자 가는 게 아니고 당신이 예수님인 걸 주님인 걸 내가 확인해 볼 거야. 이 질문을 던진 겁니다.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곧바로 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직접 경험하고 확인한 다음에 그때는 내가 믿을 것인가 말 것인가 그때 내가 판단해서 믿겠다는 것이죠. 단순히 자기를 물 위로 걷게 해달라고 부탁한 것이 아니고 물 위로 걸어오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면 나 또한 물 위로 걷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 보고 주님, 주여, 주님이시거든 이라는 표현을 베드로가 사용하긴 했지만 누가 검증하겠다는 것입니까? 누가 검증을 하겠다는? 오염된 베드로 지가 검증하겠다는 것입니다. 베드로 자신이 검증을 해서 예수님이 주님인지 아닌지 자신이 판정을 내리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베드로의 모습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지옥 백성으로 구분되고 분리되어서 어떤 자가 지옥 백성인가를 보여주는 그 한 강도의 모습과 똑같아요. 강도 두 명이 있으니 한 강도가 뭐라고 합니까? 너가 메시아다고? 남을 구원하겠다고? 그럼 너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 너 자신부터 구원해 봐라. 너 자신부터 살려봐라. 그럼 내가 보고 너를 메시아로 믿을 것인가 말 것인가 내가 판단을 내리고 내가 결정할게. 이 말을 해요. 자기 주체예요. 이게 바로 지옥 가는 백성이라는 것을 보여주죠. 결국 베드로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지만 여전히 자기 인생의 주인은 자신이기 때문에 주님으로 인정할 것인가 말 것인가도 자기가 검증 후 결정을 내리겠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선악과 먹은 아담의 후손으로서 하나님 자리에 앉은 자기 중심적인 죄인된 본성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그러므로 베드로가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본 결과로 베드로가 물 위를 걷게 되었다는 주장은 맞는 주장입니까? 틀린 주장입니까? 틀린 주장이죠.
지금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천국의 환경이 이 세상의 현실이라는 환경에 일시적으로 펼쳐져서 베드로를 물 위로 걷게 한 겁니다. 왜요? 천국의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서. 베드로의 믿음이나 행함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이 걷게 된 일이에요. 베드로는 자기 중심적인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라는 그 선악과 먹은 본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정신없을 때 그것이 그대로 나옵니다. 흔들어 주니까. 그렇다면 이런 베드로를 왜 물 위로 걷게 한 것일까요? 예수님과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천국이 어떤 곳이고 죄인된 자가 이 천국에 어떻게 들어가는지를 보여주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기 위함이에요. 이제 물 위로 걸어가던 베드로가 또 갑자기 물에 빠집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하시고 이렇게 돼 있죠. 물에 빠진 이유가 나옵니다. 그것은 물을 걸어가던 베드로가 이제 바람을 보고 무서워하여 하자 그 순간 빠지게 되죠. 그래서 문자만 보고요. 문자만 보고 인간 중심적으로 해석하고 설교하는 자들은 이 구절에 대해서 어떤 결론을 내리겠습니까? 지난주 말씀했죠. 예수님을 바라보다가 환경을 바라보니까 빠졌다. 그러니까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예수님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고 여러분 걸으면요, 길에 넘어지고 빠지고 차에 치고 죽습니다. 제 말 틀립니까? 아니, 눈 감고 걸어보죠. 그러면 나 예수님만 생각하고 갈 거야. 길인지 뭔지 모른다니까요. 이게 이단들이 하는 말, 또 이단은 아니지만은 정통교회라고 하는 말 자세히 들어보세요. 주님만 바라보면 된다고 그래요. 베드로가 주님에게만 초점을 맞추고 갈 때는 물 위를 걸었는데 부는 바람을 보자 두려움이 생겨 빠졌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죠. 그러니 물 위를 걷게 되는 기적적인 삶을 살기를 원하면 주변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걸어가면 된다고 결론 내고 부추겨버립니다. 밀어버립니다. 문제가 생기면 예수를 똑바로 안 바라봤기 때문이다 또 밀어버려요. 네 책임이라는 겁니다. 세상에 이렇게 무책임한 그런 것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예수님의 사랑입니까? 그러면서 지금 우리 눈에는 예수님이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또 어떻게 말해요? 예수님은 안 보여도 예수님이 하신 생명과 진리의 말씀이 있다. 우리에게 있으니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환경이 어떠할지라도 오직 그 말씀대로 충성하고 걸어가면 물 위를 걷는 것 같은 기적을 체험하여 불가능한 문제가 해결되고 이 세상에도 잘 살고 천국 가서도 그 믿음 분량만큼 상을 받아서 남에게 떵떵거리고 잘 살게 된다고 유혹을 하죠. 그렇다면 예배 끝나고 우리 모두 광주댐으로 한번 가봅시다. 시도해 보자는 것입니다.
붙들어야 할 말씀은 있어요. 예수님 베드로에게 하신 오라 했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집중해요. 오라는 말씀에만 우리가 집중하는 겁니다. 우리가 먼저 강주댐 뚝에 가서 그냥 오라는 말씀 붙으면 안 돼요. 손을 흔들어서 이 손이 빠지도록 손을 흔들고 목청이 다 새도록 소리를 질러야 돼요. 힘을 빼야 됩니다. 통성기도 해야 돼요. 통성기도. 주님 만일 살아계시는 주님이시면 베드로를 걷게 하신 것처럼 나를 물 위로 걷게 해주소서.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오라는 그 말씀만을 믿고 붙들고 이제 이 말씀만을 바라보고 우리가 물 위로 걷겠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했는데 걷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한 줄로 서서 물에 들어갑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해봐야 한다고요? 100% 빠집니다. 안 해봐도 빠집니다. 그리고 계속 걸어가면 다 죽습니다. 물을 바라보고 두려워했기 때문에 빠진 거라고요? 그렇다면 우리 눈에 안대를 하고 걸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베드로에게 안대 씌워줄 텐데 보지 말라고. 그래도 빠집니다. 안대 씌워도 빠져요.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의 언약을 다 이루었어요. 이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언약이 뭔가를 보이는 사건으로 지금 이 벌어지는 사건이에요. 그리고 이 우리의 육신, 이 몸 자체가 무엇을 하여도 선악과 먹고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은 저주와 심판을 받을 자기중심적, 자기 살기 위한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눈을 뽑아서 물 위를 걷든, 물 위를 걷든지 물 위를 안 걷든지 결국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영원한 죽음으로 가야 될 존재들이기 때문에 눈으로 예수님을 보든 눈을 감고 가든 안대를 하고 가든 눈을 뽑아버리고 걷든 다 빠져 죽습니다. 이 몸 자체가 죄된 환경이에요. 모두 다 물에 빠져 죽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이 세상에 살면서 자기 유익을 위해서, 인간들의 자기 유익을 위해서 예수 믿는 자들의 크고 작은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행복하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인생의 문제의 해결사로 오셨습니까? 이 저주와 심판의 세상에서 택한 자를 빼내서 저 주님의 천국으로 옮겨서 하나님의 영광을 예수 안에서 찬미하면서 이 세상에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게 참 행복, 이게 참 사랑, 이게 참 영광이고 은혜라는 걸 드러내는 자로 살게 하시기 위함이죠. 아버지의 영광을 찬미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예수만 쳐다보고 가면 물 위를 걷게 된다고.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한 언약의 성취자로 오셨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물 위로 걸어도 빠집니다. 그걸 설명하기 위한 일이었기 때문에.
오늘 베드로 사건도 그 일을 설명하는 도구일 뿐이에요. 베드로도 도구일 뿐입니다. 이제 베드로가 물에 빠진 진짜 이유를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유.
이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전달하고 구독, 좋아요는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